안녕하세요. 블레를 먹고 도시락을 쌀 겁니다. 오늘은 이 매운 브, 브, 뭐야, 매운 브로콜리 닭볶음에서 브로콜리 대신 양배추를 넣어줄 거예요. 맛있겠죠? 만들어 볼게요. 닭가슴살은 반으로 접인 후 한 입 크기로 썹니다. 이미 삶아져 있는 거라서 밑간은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고추장 이분의 일 작은술, 된장이라고. 된장, 된장, 된장 안 넣으면 안 되나? 쌈장, 쌈장으로 넣으면 안 되려나? Shake it, shake it. 데코는 역시 깨. 음. 비주얼은 그럴싸한데 말이죠. 과연 맛은 어떨지. 저녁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엄마가 이거 먹으라고 줬어요. 낙지는 안 먹을 수가 없죠. 음, 초장맛. 거의 그냥 낙지 볶음처럼. 하, 원래 월요일은 절대 휴식인데 같이 여행 가는 언니가 오늘은 액보 안 돌리냐 그래서 뜨끔해서 제 액보 삼십 분 돌렸어요. 땀이 조금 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칭하고 씻고 오늘은 꼭 일찍 자야 되는데 일찍 자고 싶어요. 안녕. 날씨가 미쳤어요. 비 오고 엄청 추울 것 같아요. 지금 가게 가고 있는데 제가 꿈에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는 꿈을 꿨더라고요. 그래서 그 서브웨이 샌드위치 지지난주부터 먹는 거였던 것 같은데 이번 주에는 꼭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서브웨이로 가고 있어요.
서브웨이 먹겠다는 말을 좀 길게 하네요. 네. 저 pulled pork 하나랑 뭐지? 지금 행사하는 게 뭐였지? 빵 둘 다 이거 허니오츠로 주세요. 그리고 빵 구워주세요. 야채 안 드시는 거 있으세요? 그거 뭐지? Pulled pork에는 오이랑 올리브 빼주시고요. 아, 다른 건 그냥 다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 할라피뇨랑 뭐지? 토마토 많이 넣어주세요. 그냥 어울리는 걸로 해주세요. 네. 저에겐 제일 어려운 주문은 서브웨이 주문을 끝내고 샌드위치를 받고 가는 중이에요. 콤보가 콤보랑 세트랑 나눠져 있는지 몰랐어요. 어제 집에 가서 도시락 먹고 집에 가서 아, 뭐 집에 가서 가게에서 도시락 먹고 집에 가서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살이 일 점 이 킬로그램인가? 빠진 거야. 아침에 재보니까. 참나. 밤에 도대체 지금까지 얼마나 먹었다는 소린가요. 아, 진짜 밤에 먹는 걸 끊어야 되는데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요플레 이 맛 말고 아무도 안 먹냐? 석류랑 크랜베리 맛. 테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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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룸바. Oh no. 아, 이거 요플레 따는 거야? <laughs> 아로니아 가루, 엄마야. 아로니아 가루 얼마나 넣어야 하는데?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넣어.
아로니아 가루는 뭐가, 뭐에 좋은데?
아로니아 가루?
응.
너는?
응.
아로니아랑 똑같지.
그러니까 아로니아, 아로니아의 효능이 뭔데? 여기 하얀 게, 하얀 가루가 있는데?
싫어.
뭐야? 일단 한 숟갈?
아로니아의 효능.
아, 건강식품이면서 미용식품이기도 한 아로니아는 피부의 주름 생성을 막아주고 탄력이 떨어지거나 색소가 침착, 침착하는 등의 노화 현상을 지연시키며 항염 효과가 있어 염증 피부에도 효과적이다.
네. 아로니아 일일 섭취 권장량은 분말 섭취 시 일 티스푼 약 삼 그램, 생원과 약 사십에서 육십 알.
어, 많이 먹네.
그러니까 색깔이 변했어. 맛은 무맛입니다. 호두를 넣어서 먹어야겠다. 오늘 좀 피곤해서 그냥 일찍 자려고 했는데 일찍 잔다기가 아니라 운동을 안 하려고 했는데 저의 아바타 언니가 있거든요. 언니가 꼭 하라고 해서 지금 컴퓨터를 켰습니다.
Hey everyone, my name's Rebecca Reeves. Today on X-H I T, we are gonna be working to get those Miley Cyrus legs.
인증을 해야 돼요.
Okay, so really toning up, really working the color look. So we're gonna start with fifty alternating lunges.
기다려!
Okay, it might seem a lot, but with fifty alternating lunges, okay, it might seem a lot, but we're not gonna be doing any cardio.
언니 기다려요.
Three, two, and give me one more. Okay, give those legs a little bit of a shake. You're almost done. Come on. Three, two, one, and release. Whew. Okay, well, we really did work our legs out there. So I'm just gonna give you a few exercises on how to stretch. I just want you to put one leg in front of the other.
아,
We're just gonna come down. This is really gonna stretch your glutes out here. Make sure you check out the rest of X H I T videos. We've got so much in store for you to come and the stuff that we've already got here for you.
다리가 완전 후덜덜.
So if you wanna know any more information.
아, 힘들어. 아이고, 엄마야. 아, 되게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이제 다시 액발을 돌리러 갑니다. 안녕. 허벅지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오십 분 돌렸어요. 천천히. 음, 시, 지금 이 정도 속도였던 것 같아요. 이십 안 되게? 밑 발바닥이 아프네요. 스트레칭하고 자야겠어요. 따봉. 아우. 스트레칭은 역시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오늘의 운동 끝.
오늘은 아주 조금 일찍 일어나서 엄마의 뼈 해장국을 먹으려고 합니다. 음, 맛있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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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지금 에어프라이어에 돌렸어요. 손만한 크기인데 너무 많은가? 이걸 하나 먹거나 두 개 다 먹거나 하고, 두유는 집에, 아, 가게에 있으니까 가게에 있는 거 마시고, 여기서 모자르면 혼제란을 먹을 거예요. 근데 아마 이거 두 개 먹으면 모자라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아이고, 오늘도 택배가 왔습니다. 이거는 이미 뜯었는데, 아이고, 아, 딸꾹질 나가지고. 뭐냐면요, 마사지 볼이에요. <laughs> 아, 진짜 딸꾹질. 이거는 사은품으로 받았어요. 궁뎅이. 오! 그리고 이거는 두둔. 이건 의료용 압박본데? 이런 거거든요. S 사이즈, 종아리용 S 사이즈. 제일 고강도로 샀어요. 다리가 제가 잘 거의 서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다리가 많이 부어서 이걸 사봤습니다. 오! 엄청 짱짱해요. 짧네? 종아리보다 더 짧을 것 같긴 한데. 다시, 오! 엄청 단단해요. 잘 안, 잘 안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보이시나요? Made in 유에스에이예요. 오, 나름 미국 거네요. 미국. 근데 이게 되게 비쌌어요. 삼만 얼마였는데 삼천 원 할인받아서 이만 팔천 원인가 이만 구천 원인가 엄청 비싸죠. 생각보다 뭐 그만큼 효과가 좋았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비싼지. 근데 지금 이렇게 엄청 추운데 아직도 모기가 있어요. 지금 거실에서 있다가 여기 왕만하게랑 또 여기 안 보이네?
여기도 물리고. 아, 정말로. 오늘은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음, 그냥 레베카 언니 다리랑 스트레칭이랑 그 마사지 볼만 조금 하다가 자야겠어요. 후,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 태국 친구가 한국에 놀러 왔는데요. 아, 오늘 놀러 온 거 아니고 일요일에 왔는데 제가 계속 몸이 안 좋고 일하고 그래가지고 오늘 집에 친구가 집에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공항에서 잠깐 보기로 했어요. 되게 오랜만에 렌즈를 꼈네요. 헐. 음, 여기. 헐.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요. 뭔가 비안 폭발하는 날씨긴 하는데 조금 따뜻해요. 아, 앞머리 진짜. 후, 추워. 날씨 좋다 하자마자 춥네. 근데 햇살이 되게 좋아요. 화장을 되게 오랜만에 했더니 어색한 모-, 나의 모습. 지금 공항에서 괜히 여행객인 척 친구를 찾고 있어요. 식당에 있다고 하는데 제가 여기 지하를 처음 왔거든요. 예쁘게 해놨어요. 어, 배고프다. 친구가 아까 햄버거를 먹은 것 같은데 빨리 다시 배고팠으면 좋겠다. 어, 하늘. 근데 친구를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친구가 저를 못 알아보면 어떡하죠? 실물이랑 사진이랑 굉장히 다른데.
네.
Hi! How are you?
Okay.
Hey, you look tired.
Yeah, very tired.
Is everything okay?
Yeah.
Oh my god!
This the experience. It's a little bit a mess here <laughs> because I packed it.
Oh, I like this taste.
Yeah.
<laughs> I thought, yeah, I thought, I thought you will.
<laughs> You know the step. You watch a lot of my stories. So cool.
<laughs> Yeah, I thought you, it will come. Can I do it too?
Yeah. <laughs> I look so bad. What do you guys say before meals?
잘 먹겠습니다.
What does it mean? Like, have a good meal.
Thanks for a meal. Like,
Oh, thanks. In that they also have like, but it means um have a good meal, enjoy your meal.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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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Like bon appetit.
Oh, but in that it's like it's makluk. What the
What? What?
it's smack luck.
At the muck. This is like more. It's really like. <laughs>
Yeah, I was so shocked the first time.
Yeah. 제가 어제, 그제였나요? 레베카 언니의 마일리 사이러스 다리 운동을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 근육통이 엄청나가지고 거의 진짜 그냥 걷는데 너무 걷는데 지장이 있을 정도로 엄청 허벅지가 너무 아픈 거예요. 어이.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일단 자전거를 오늘 좀 풀어주려고 삼십 분 정도 돌렸고요. 지금 폼롤러를 하려고 합니다. 진짜 너무 어, 진짜 걷지를 못하겠어요. 하다가 진짜 완전 소리 지를 것 같은데? 아, 좀 무섭, 무서워요. 괜히 서성이는 중. 오이! 오! 엄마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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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진짜 어머. 일단 바나나를 때려줄게요. 어제 먹지 못한 수육. 수육 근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없잖아. 저희 가게에서 군고구마를 구웠는데 이게 썩은 것 같다고 팔지 말고 떼서 먹으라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나 잘 익은 거. 그래서 이거를 저녁으로, 저녁은 아니고 점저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녁은 집에 가서 먹을 것 같은데 안 먹었으면 좋겠지만 먹, 먹고 싶기도 하고 먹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고구마를 반 정도 먹다가 너무 질려버려서 빵을 먹을까 합니다. 이거 오늘 폐기가 이거 데니쉬, 빅스위트 데니쉬랑 달달 카라멜 롤링 롤링 이 남아, 이 폐기가 나거든요. 이 둘 중에 하나를 먹으려고 하는데 칼로리를 보니까 얘는 삼백사십구 킬로칼로리고 얘는 이백육십구 킬로칼로리예요. 이거는 먹어본 적은 있는데 이거는 먹어본 적 없거든요. 맛있을까요? 이건 또 너무 달 것 같기도 해서 그냥 이걸 먹어볼게요. 보잉 보잉 보잉. 맵쌀이랑 까르보 불닭을 끓였어요. 음, 배터리가 없다. 음, 맛있어요. 주말 최고. 그리고 빈땅도 준비했습니다. 배불러. 색깔이 왜 이래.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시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원래 외출을 거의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일단 그거 완전 청포 완포 집순이어가지고 밖을 잘 안 나가는데 이번 주는 어쩌다 보니 약속 두 번이나 있네요. 지금 친구를 만나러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추워. 콧물이 폭발하고 있어. 아직 이렇게 나무가 초록초록인데 벌써 이렇게 춥다니. 아, 날씨 엄청 춥죠.
맛있겠다.
진짜 뭔가 되게 안 가봤지만 뭔가 현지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여긴 것 같아. 음, 여기서 나는 것 같아.
숙주 들어있는데?
그 쌀국수에는 안 들어있고 얘는 들어있고.
아, 일반 쌀국수는 안 들어있다고?
먹어?
응. 맛있어? 음. 나 선물 주려, 주려고 당첨된 거 아니잖아.
당첨됐으니까 드리지.
그러니까 내 선물 주려고 열심히 당첨시킨 거 아니잖아.
이거 이거 이거. 두 번째 있는 거. 위에 두 번.
이거? 사 번? 오, 이 등이야?
응.
일 등은 뭔데?
무슨 뭐 입장권.
레드문 페스티벌 입장권.
어디 페스티벌?
레드문. 엄마도 오지 그랬어?
잘라?
김준현이 자르지 말라 했어.
아, 맞다 맞다. 자르면 혼나. 비비는데 국물이 더 많아.
갈 때는 뭐 낮에 가니까 잠시 마, 잠자지 말고 다 먹어야지. 라면
삼십만 원치 <clears throat> 뽑을게. 너 왜 뚜껑 안 씹어?
자, 여기! 오늘은 제 생일인데요. 아빠가 할로윈 무드등을 선물로 줬답니다. 참네, 이거 무슨 레드불 마셔가지고 응모해서 받은 선물이 이렇게 생겼나봐요. 정말 할로윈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저의 생일이랍니다. <laughs> 그래도 켜놓으니까 예쁘네요. 해골인 게 문제지만 해골은 네 개인데 왜 알아이피는 세 개이지? 무섭군요.
먹어봤어?
응?
속에 뭐가 들어있는 건데? 크림?
크림이랑
떡?
파.
음...
맛있어? 존맛탱이야?
여기. 으악! 계란 못 떨렸어. 좀 가루 많이 떨어져, 조심해. 음, 크림이 맛있네. 이거 빵도 떡 같은 느낌이야. 쫄깃한. 엄마야. 너 먹을 거야?
응, 먹어.